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아르템입니다. 저는 벨라루스 사람입니다. 저는 벨라루스에 살고 있어요. 벨라루스는 작은 나라이며 러시아, 우크라이나, 폴란드. 여기에는 러시아어와 벨라루시어 두 가지 언어가 있어요. 많은 사람들이 러시아어를 사용해요. 벨라루시어도 사용하지만 작아요. 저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요. 그래서 이 채널을 만들었어요. 한국어로 비디오를 만들면 한국어를 더 잘할 수 있어요. 저는 한국어를 3개월 동안 배웠어요. 한국어를 더 잘하고 싶어요. 제 채널에서는 제 삶과 벨라루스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. 여기는 재미있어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